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말씀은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시고 난 이후의 말씀입니다. 마귀가 인간의 연약한 점을 파고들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하실 때 예수님은 거뜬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렇죠? 이뿐만이 아니죠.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안전의 문제, 죽음을 위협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 물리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 갈릴리 회당과 나사렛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났을 때 사람들이 보인 두 가지 반응에 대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예수님의 탁월한 가르침을 듣고 예수님을 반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도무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예수님의 말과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조롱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반응에 아랑곳하지 않고 늘 하시던 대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읽었던 책이 문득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들어봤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미움 받을 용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책이 에디션으로 총 두 권으로 출판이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이백만 부 이상 이 책이 팔렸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었다는 건데요. 알프레드 아들러라고 하는 개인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심리학자가 이 책을 기록한 것은 아니지만 아들러의 심리학 이론을 배경으로 쓴 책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해지기를 바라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면서 작은 변화가 사람을 행복하게 바꾼다는 내용의 책입니다. 이 책의 특징을 대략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면 우선 여러 집단이나 외부 환경에 주목하지 않고 인간이라고 하는 한 존재, 나한테 집중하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행복의 비결이 외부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 얘기할까요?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이 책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이나 저나 행복을 만들 수 있고 행복을 찾아갈 수 있는 잠재적인 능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인간의 모든 고민이 어디에서 온다고 말하냐면 인간 관계에서 온다 그래요. 여러분 친구 관계, 목사님과 여러분의 관계, 그리고 여러분과 선생님의 관계, 모든 것이 우리는 인간관계 안에 얽혀 있죠. 어, 그런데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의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고 또 달라질 수 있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아마도 과거의 것보다는 오늘 이 시간에 더 집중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 때로는 다른 사람과 적당히 거리를 둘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 코로나 기간 때 강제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회적 거리두기가 있었던 것처럼 때로는 일부러 다른 사람과 나를 떨어뜨려 놓고 내 자신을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하면서 이 책은 뭐라고 말하냐면, 인간관계도 여러 사회적인 생활에서도 때로는 거절할 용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거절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겠죠. 그런데 이 미움받을 용기가 있다면 여러분이 추구하고 바라는 행복을 마침내 찾고 누리게 될 거라는 것을 이 책은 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는 안 돼요. 그렇죠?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누구의 인생을 사는 겁니까? 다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 같은 그런 생각에 우리가 빠지기 쉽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소속감을 가져야 하는 것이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 책이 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두 권의 책을 순식간에 읽은 거예요. 제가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같이 다른 사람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는 시대에는 이 책의 내용이 너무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행복을 추구한다면 나를 위한 행복도 있지만 다른 사람을 위한 행복까지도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추구하는 행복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행복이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진짜 행복이라는 거죠. 나만 행복해서 뭐 하겠어요? 다른 사람도 행복해야 그게 정말 행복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표현된 예수님의 말씀이 저는 저와 여러분이 닮고 싶고 닮아야 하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행복의 모습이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미움받을 용기가 있으셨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인정에 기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인정에 그 시선을 의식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제가 볼 땐 자존감이 높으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떳떳하셨습니다. 누가 뭐라고 막 해도 예수님 지지 않으셨어요. 그만큼 떳떳하게 예수님은 하시던 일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스스로 찾고 누리신 행복은 예수님만을 위한 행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위한 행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같으면 얽매이기 쉽고 스트레스 받을 이 관계의 문제에서 너무 자유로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으실 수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안정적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예수님이 추구하시는 행복이고 관계 회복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행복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만나시는 사람들한테 이런 내용의 말씀을 주로 가르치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갈릴리 여러 회당, 나사렛 회당에서 가르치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행복으로 초청하기 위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 방문하시기 전에 갈릴리 여러 회당을 방문하셨거든요. 예수님 얼마나 많은 칭찬을 받으셨는지 몰라요. 이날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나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무시하고 쳐다보지 않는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에 예수님이 방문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조목조목 가르쳐 주시니까 갈릴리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기뻤겠어요. 그 누구도 우리를 찾아주지 않는데, 이곳을 하찮게 여기는데 예수님이 친히 방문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니까 얼마나 귀가 더 쫑긋 열렸겠습니까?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예수님의 가르침 너무 탁월한 거예요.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한 율법에 대한 해설을 들었고 탁월한 말솜씨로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 능력이 예수님의 언변에 있었습니다. 얼마나 인기가 많았겠어요. 저는 예수님의 이 언변이 너무 부럽습니다. 저라고 하는 존재는 늘 이 원고에 매여서 다른 소리를 하면서 말 실수할까 봐 조심하게 되는데 예수님은 이런 원고도 없었을 거예요. 그냥 사람들 만나면 하고 싶은 말이 있으셔서 늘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달변가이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예수님의 인기는 당연히 소문을 타고 여러 곳에 전해지지 않았겠어요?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 방문하신 날 사람들이 전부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기대하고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날 예수님이 사람들의 기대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사람들은 기대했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빠르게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크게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예수님의 말씀을 기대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실망했을까요? 여러분의 심리랑 비슷할 거예요. 여러분 새학기 시작되면 담임 선생님이 누구신지 기대하는 마음 있으시죠? 그렇죠? 그리고 좋아하는 과목과 싫어하는 과목이 명확하고 그 과목에 대한 기대가 있으시죠? 그런데 그 기대에 대한 것을 빠르게 접는 제일 큰 이유가 뭡니까? 수업 내용보다도 사실 사람에 대한 기대를 더 갖고 있었는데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실망이 드니까 접는 것 아닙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 수학을 제가 조금 빠르게 포기했는데 수학을 포기하게 됐던 이유는 수학을 가르치시는 선생님이 제가 거의 수포자에 이를 만큼 실력이 바닥인데 저를 지도해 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학을 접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다 느꼈기 때문에 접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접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이 가르침 내용, 그리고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과 복합적으로 다 얽혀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성경을 펼쳐서 읽으셨을 때 예수님이 읽으신 이 말씀이 메시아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말씀을 풀어 해석하시는 예수님의 태도를 사람들이 몹시 못마땅하게 여기게 되는데, 예수님이 말씀 한 구절 읽고 긴 말씀하신 거 아니거든요. 아까 화면에 스쳐 지나갔지만 예수님은 이 말씀 하나밖에 안 하셨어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는 말씀밖에 안 했어요. 얼마나 탁월한 가르침이에요. 한 구절 읽으시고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말씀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만큼 여러분 은혜가 될 만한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기대를 빠르게 접었던 이 말이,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아멘. 퀴즈. 여기에서 말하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이 뭘까요? 정답을 맞히면 목사님이 커피 사드립니다. 커피 사드릴게요. 커피 드시는 친구 있으면. 없으면 다른 거 사드립니다. 있어요? 혹시 아는 친구? 없죠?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여지껏 뭐 배웠어요? 가버나움에 있는 가나에서 예수님이 무슨 기적 행하셨습니까, 여러분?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잖아요. 사람들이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예수님한테 뭐라 뭐라 말하니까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고 할 거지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하셨냐면 예수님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어떨지 예수님 미리 아셨거든요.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어요? 탁월한 가르침에 놀라면서 예수님을 가리켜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닌가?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는 이 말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란 것 같지만 놀라서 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 만한 배경을 가진 사람인가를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성경에 등장하는 요셉의 직업이 뭐죠? 목수입니다. 내 몸 부서 들어가며 일하는 직업인 이 목수는 당시 사람들이 존귀하게 여기던 직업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수의 아들인 예수가 배워봤자 얼마나 배웠겠냐 라는 그런 편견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차라리 가버나움에서 기적을 행한 것처럼 그냥 기적 한번 보이고 지나가지, 뭐하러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고 말하냐는 거죠. 심지어 이 중에 예수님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 있다면 저는 저 자식은 좀 뭔데 나한테 반말하냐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판단을 한 이유는 회당에서 예수님이 읽으신 이 말씀이 유대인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가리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회당에서 읽으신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해야 될 사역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사렛 회당에 있는 이 사람들은 성경이 예언한 이 말씀이 다른 누군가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이 못마땅한 거예요. 이 말씀은 나한테만 하시는 말씀이면 좋겠는데 로마 사람들한테도 이게 해당된다고? 라고 생각하면서 못마땅해 했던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이어지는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 까닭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두 인물을 비유로 드십니다. 첫 번째 인물이 사렙다 과부에 대한 비유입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북이스라엘 때. 왜 비가 내리지 않았냐면 이스라엘의 왕 중에 가장 악한 아합 왕이 있었습니다. 이 아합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우상들을 소개하고 골라서 섬길 수 있도록 선택하게 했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셔서 하늘 문을 닫아버리셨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를 내리지 않고 가뭄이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삼 년 육 개월 가뭄 기간 동안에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유일하게 굶주리지 않고 먹을 것을 해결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이방 땅에 사는 사렙다 과부예요. 사르밧 과부라고도 합니다. 성경은 이 여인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인물은 누구냐면 나아만 장군입니다. 수리아 사람 나아만 장군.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도 나병, 나병 환자가 여럿 있었지만 아무도 그 질병을 고치려고 하지 않고 고쳐주지도 않을 만큼 혐오했던 피부병. 그런데 이 병을 하나님은 나아만 사람만 고쳐주셨어요.
둘 다 이방 땅에 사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 말씀, 나아만 장군에 대한 말씀 뒤의 내용을 보면 성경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이스라엘에도 여러 나병 환자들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 고침받았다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구원은 이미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한테까지도 열려 있었습니다. 이스라엘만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이방인들만 생각하면 어금니를 꽉 깨물고, 아, 나만 구원받아야 되는데, 나만, 저는 저 자식은 저 녀석은 안 되는데 라는 그런 생각을 마음으로 했던 거죠. 그리고 티를 안 내려고 해도 티가 다 났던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이스라엘의 옛 영광 전성기를 회복시켜줄 왕입니다. 하지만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 선포된 메시아 그리스도의 사역은 사람들의 기대와는 거리가 멀죠. 로마를 내쫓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줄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멸망시키시겠다고 말씀한 바벨론과 같은 땅에 사는 사람들한테까지 구원이 임했다고 선포하니까 못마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들 중에 혹시라도 아, 그래도 저분이 메시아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었다 한들 이 사람들 마음 한편에도 이스라엘의 옛 영광을 회복시켜줄 왕을 기다리는 마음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혹시 메시아일까라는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예수님 곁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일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는 예수님이 하신 사역의 큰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그 패러다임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사역의 패러다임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사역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기록된 가난한 자는 전부 도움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말씀에서 찾아본다면 이 가난한 자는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죠. 하나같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어느 한쪽에도 낄 수 없는, 차별받고 소외감이 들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죠. 사회에서 밀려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땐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만나주지 않았던 이 사람들을 조건 없이 만나주시고 안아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정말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이 만나셨던 수많은 사람들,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몰려왔을 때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시려고 하는 것을 눈치채셨을 땐 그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이라면 먼저 요청하지 않아도 예수님은 그 자리에 먼저 가 계셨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사마리아 여인도 같은 사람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 곁으로 꼭 찾아가셨던 것은 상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려는 마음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유이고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는 구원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사역의 패러다임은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하시는 사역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해는 선이 아닙니다. Year, 이천이십오 년도 할 때 그 예, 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해, 레위기 이십오 장 말씀과 관련이 있거든요. 레위기 이십오 장 말씀을 보면 희년이라고 하는 제도가 나옵니다. 구약의 희년. 이 제도는 어떤 제도냐면 오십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해예요. 이 해가 되면 모든 빚이 탕감되고 안식과 회복이 선포됩니다. 종들은 해방되고요. 땅은 쉼을 통해 다음 해에 농작물을 거둘 수 있는 준비를 합니다. 안식과 회복이 선포되는 희년. 은혜의 해라고 하는 것은 자유와 회복이 선포되는 것이고 구원과 용서가 선포되며 궁극적으로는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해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굉장히 뜻깊은 곳이거든요. 나사렛 회당은 예수님이 자라셨던 곳입니다. 소년 생활을 하셨던 곳에서 이렇게 성경책 딱 펼쳐놓고 누가복음 말씀에 기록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으셨을 때 저는 아, 예수님이 꼭 대통령 출마하시는 것 같다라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내가 이런 일을 할 것이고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공약을 내세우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여러분, 이건 정말 기쁜 소식 아닙니까? 예수님으로 인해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자유하게 될 거거든요. 억눌려 있는 자가 해방될 것이라는 것, 너무나 뜻깊은 소식이죠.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에 감추어져 있던 것까지도 끄집어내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아, 중요한 사실인데 하나 있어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그 말씀 자체로 가보면 예수님이 전부 이 말씀을 읽지 않으셨어요. 의도를 가지고 생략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생략하셨냐면 예수님은 여기서 하나님이 보복하시는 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읽지 않으셨어요. 보복할 거라는 말씀을 읽지 않았습니다. 왜 읽지 않으셨을까요? 지금이 어느 시기예요? 예수님 지금 출마 선언하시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잖아요. 내가 완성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doing, 할 일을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있을 일은 언급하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일은 언제 이루어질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선과 악이 하나님 앞에 판단되고 만물이 보는 앞에서 벌거벗은 것 같이 다 드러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해야 할 일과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이거 왜 해야 하는 거지? 왜 하는 거지? 명확한 이해가 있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해야 할 일과 하고자 하는 일을 구분하고 만족을 누리는 시간이 더 빠를 겁니다. 그렇지 않은 친구들에 비해서 말이죠. 그러려면 아들러 책 내용으로 다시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의 기대에 여러분 휘둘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인생은 남이 살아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야 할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가끔 티비 프로그램에 우리 가출 청소년들 또 여러 금쪽이들에 대한 내용의 프로그램들이 나오면 대부분 가정의 그 원인이 있죠. 그리고 그 가정의 부모의 양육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서 자녀들이 대부분 어떤 생각에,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에 얽매여 있냐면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인생을 내가 대신 살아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갖는 아이들이 가끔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혹시 그런 친구가 있다면 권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사셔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인생을 살되 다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인생은 어떤 인생을 사는 거겠어요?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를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이런 관계를 누렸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관계를 누릴 수 있도록 초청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수님도 뚜렷한 목적의식을 갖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로서 해야 할 일을 하셨습니다. 나는 멋있게 사역하셨다고 봐요. 이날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반기지 않으실 것을 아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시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결코 혼자 걷게 하시지 않으세요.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처럼 분명한 목적 의식을 갖고 때로는 이 길이 외롭고 불편한 것 같아도 우리가 미움받을 용기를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 앞에 놓인 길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걷고 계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인정이나 기대에 흔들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명을 이루어 가신 분이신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반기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고 미워할 것을 아시면서도 기꺼이 나사렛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신 예수님의 용기를 우리가 배우길 원합니다.
우리도 이곳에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며 누군가의 기대에 눌리거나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여 우리 기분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처럼 나를 위한 인생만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은혜의 해가 지금도 선포되고 시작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눌린 자에게 회복을 선포하신 복음이 우리 삶에서도 역사하게 하시고 내 주변에 아파하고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에게도 미움받을 용기, 진리를 위해 기꺼이 불편한 일을 겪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때론 외롭고 불편하더라도 예수님처럼 목적을 따라 사는 예수님의 제자 되어 그 길 가운데 주님이 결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신다는 약속을 굳게 믿게 하옵소서. 이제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이 주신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 새 출발의 은혜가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 위에 있게 하시고 모두를 위한 복음의 기쁨이 삶의 현장 속에서도 오늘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위로 역사하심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